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충북 제천단양 출신 자유한국당 권석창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농업소득의 보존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등 7건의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농업소득의 보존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쌀의 수확기 평균 가격 등의 법률 용어를 정비하고 농가소득안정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을 명확하게 규정하는 등 현행법의 미비점을 보완하려는 것입니다. 다음 정부가 제출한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공동농업경영체의 개념, 지정 요건 등 법정 요건을 마련한 한편 농업경영체가 등록한 경영정보에 오류가 있는 경우 농식품부 장관 등이 직권으로 정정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으로 공동농업경영체의 경우에도 등록정보의 오류를 정정하기 위한 절차를 보완하는 등 일부 내용을 수정하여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귀농어, 귀촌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귀농어 귀촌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하여 종합지원센터에 대한 운영비 지원 근거를 명확히 하였습니다. 다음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정부가 농산물 및 식품에 관한 올바른 정보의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발전계획에 농업경영비 절감을 포함하여 수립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농촌 융복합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농촌 융복합 산업 사업자가 지자체 장의 승인을 얻는 경우 생산관리지역에 숙박업, 음식점업 등의 시설 설치를 허용하는 농촌 융복합 시설 제도를 도입하고 이에 따른 난개발 및 부작용 방지를 위해 지도감독, 사업장 폐쇄, 원상회복 등 사후관리제도를 마련하는 한편 소규모 농촌 융복합 산업 사업자를 우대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다음 정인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촌관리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농어촌공사 임직원 등의 직무상 비밀 누설죄에 대한 벌금액을 국민권익위 권고안에 따라 징역 1년당 1천만 원의 비율로 조정하는 내용으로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정부가 제출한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기간 내 수리 또는 처리기간 연장 여부가 통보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신고가 수리된 것으로 보는 신고 수리 간주 규정을 신설하려는 것으로 법률의 명확성과 국민의 편익 증진을 위해 신고 수리의 처리 기간을 불용 위임이 아닌 법률로 정하도록 수정하여 의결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단말기에 표시된 내용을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 심사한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